잠깐만, 이거 이 나무가 있어야 되는데 이 나무를 안 갖고 왔네. 저기잖아, 그 자연 캠핑이니까 저쪽에 있는 데다 막 꽂아놔야 될 거야. 자연 캠핑.
저쪽 산으로 가야지.
산으로 가. 얘도 산으로 가고.
그러니까 덥지 않아서 다행이지, 올해. 더우면은. 안녕하십니까. 예.
아, 그것도 있을 텐데 없어? 협찬사 어떻게 놓을 거야? 협찬.
아, 요거는 시상대인가? 시상대?
무대. 예.
아, 무대, 시상대.
시상대. 자, 님신님 노래 잘하시면은 노래 한 곡 하세요.
예, 한국 아, 이게 또 다 쫓겨나면 어떻게 또.
아, 괜찮아요. 예.
여기 또, 여기 또 군수님이 오셔가지고 또 뭐 하는 거냐 그러면.
상품도 있습니다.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예, 예.
예.
여기 지역 발전을 위해서 물도 그렇고 음료수도 그렇고 다 지역에서 샀어요. 예, 그리고 음식도 그렇고 다 지역에서 다 뭐든지.
아, 예, 아까 지역에서 오신, 아, 지역. 아, 뭐든지 지역.
행사도 뭐든지 지역에서.
아, 지역에서. 아, 그러면 이 업체도 지역 업체네.
예, 여기 지역 발전을 위해서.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원래 딴 데서도 뭐 이벤트도 있긴 한데 지역 살리기 위해서.
네. 화천서도 한번 하시죠, 화천서도.
아, 저기 우리 그 추곡에서 했었죠.
아, 추곡에서도 한번, 아, 거긴 춘천이고요.
2022년도.
거긴 춘천이고.
예, 예. 한번 자리가 나오면 해죠, 자리가 나오면.
화천서.
네.
방천리 같은 데 딱.
예, 그럼 화천 군수님이 이제 지원해 주시고 그러면 되죠.
예. 예. <laughs> 예, 일단 촬영부터 하고 봅니다, 전.
아, 예.
날개까지 가면 또 기가 세장이 높아요?
아, 글쎄요. 이사가 더 많으니까 이사가 좀 세겠죠. <laughs>
나 삼사람 있잖아. 이사보다.
시원한 물.
이거 겁니까?
<laughs> 아, 있습니다, 저희.
아, 그거는 협찬사고. 예. 잠깐. 협찬사 이쪽으로 쭉 가죠.
몇 장 있어요?
이거.
저기 일장 있잖아요. 여기 세 장 들어가야 되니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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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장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더 와.